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예수를 몰랐네. 내 맘에 거룩함을 온전 예수야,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많은 사람 찾아와서 나의 친구가 되어도 평생 상한 마음 위로받지 못했다고. 예수야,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것 없는 이도 위로받기 원합니다. 애통함을 예수께서 드리시네. 사랑해서 나를 어루만지셨네. 내 주여, 이 죄인이 다시는 못 열립니다. 오래 쉬어가 이제는 아무 걱정 뭔지 이젠 모두 다 벗었네. 우리 주 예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내 귀한 이 짐이 무한 감사드립니다. 나의 영혼까지 주를 주를 바칩니다. 아멘. 이 명절이 되면은 우리나라는 그 유교 어, 그런 그 사상이 지배가 돼 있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러한 백성들이 조상을 섬긴다는 이유로 이렇게 제사를 지내곤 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우상의 제물인데, 이 우상의 제물은 제사 음식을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오늘 본문 말씀 보면은 우상의 제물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 나이가 또 먹고 이렇게 세월이 가고 자식을 낳고 또 자식을 낳고 그러한 이러한 세월을 보내면은 부모님의 생각이 안 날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나이가 먹어도 항상 어머님, 아버님, 할아버지 이런 부모의 생각이 더 나는 것은 하나님께 주신 사랑의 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모님 생각을 하면은 누구나가 다 가슴이 아프고 가슴이 시리고 저리지 않겠습니까? 아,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저는 그, 이, 어머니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때부터 간염을 앓으셔가지고 또 예, 그 콩팥이 신장에 또 그 전이가 돼가지고 그래서 배에 이 복수가 차서 지금은 이 병원에서 투석을 해서 이렇게 생명을 이렇게 연장시켜서 그런 치료를 받지만은 과거에는 그런 병이 걸리면은 치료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춘천 도립병원에서 삼 일에 한 번씩 그 가난한 그러한 그 농부의 그 가정에 오천 원짜리 독일제 주사를 맞아도 그 병이 낫질 않습니다.
신장이나 이 간은 한번 사람이 망가지면요 회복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그 이 병을 앓으시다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렇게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저는 상당히 충격을 <laughs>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도 이렇게 보면은 어머니 생각이 나는데 나이가 먹어도 그런 생각이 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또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아버님께서 홀로 이렇게 생활하시는데 그 얼마나 낙심이 되시고 상심하셨겠어요. 그러니까 날마다 술로 이렇게 생활하시는 것을 보고 어린 마음에는 그것이 그때는 이렇게 좀 원망스러운 마음이 들었지만은 나이가 먹으니까 아버님의 생활을 이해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부모에게 이렇게 잘 해드리고 이렇게 부유하게 해드리고 해드려야 되는데 또 아버님 생각을 하면은 이 천하에 이 불효막심한 제가 돼서 참 가슴이 아파서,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교회를 가게 된 동기도 아버님을 생각할 때에 너무 불효를 해갖고 이렇게 불효자식이란 죄책감에 이렇게 있다가 그 이 직장에서 매주 월요일 날 그 사장님 집사님이기 때문에 목사님을 초청해가지고 예배를 드리는데 온수공단의 부전 폭음이라는 그런 공장에 근무할 때에 그래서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죄책감에 이렇게 시달리다가 하나님께 나도 모르게 용서해달라고 그런 이 말이 나오면서 그래서 가까운 장로교 온수교회를 나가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 생활하게 된 동기입니다. 할렐루야. 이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지식을 얻고 지혜를 얻다 보니까 이 제사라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그러한 우상을 섬기는 것에 불과하더라고요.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지 않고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제사를 잘 지내는 것이 부모에게, 조상에게 큰 효도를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제사 때만 돌아오면은 좋은 그런 그 술병을 이렇게 들고서 집에 가서 그렇게 제사를 섬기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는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이, 이 제사를 안, 드리, 안, 안 드리잖아요. 안 모시잖아요. 그러면은 안 믿는 사람에게는 저, 저, 저 사람은 불효막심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하고 그런 비판을 받고, 현재도 우리나라는 그러한 이 양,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민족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성경에 의하면은 이 제사라는 것은 이 오늘 본문 말씀에 우상은 아무런 그런 이, 이 소용이 없는 그런 허구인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지구상에 있는 창조물들 중에는 가장 귀하고 그 생명이 너무나 고귀합니다. 이 짐승은 그 각 혼을 가지고 창조를 했기 때문에 짐승은요, 죽음, 죽임을 당하면은, 죽음은 짐승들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짐승은 죽으면은 그 혼이 욥기서에 기록된 것처럼 땅으로 내려가서 그 혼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물을 죽여서 우리가 그 고기를 맛있게 먹고 하는 것, 그것은요, 전혀 죄책감이 들질 않습니다. 왜냐? 그것은 각 혼이기 때문에 그 동물은 죽이면 그 자체로 없어지지만 사람은 그렇지를 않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드셔서 영혼과 육신을 이렇게 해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은 너무나 귀하고 고귀하며 사람은 결코 죽지 않는 영혼을 갖고 있는 것이 성경에서 의한 말씀입니다. 또한 지금은 죽은 것 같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는요, 죽은 자들이 천국에 있는 영혼과 땅에 썩어 없어진 것 같은 육신을 다시 조립해서 결합해서 부활시키시고, 만약에 지금 오신다면은 우리 살아있는 사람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가 돼서 자석에 철이 달라붙는 것처럼 공중으로 다 끌어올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된 영접을 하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기 위해 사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어저께도 어떤 자매님하고 대화를 했지만은 교회를 가, 죄를 짓고 교회를 가면은 또 잘못을 비는 것이 무언 그렇게 크게 <laughs> 소입니다. 그러니까 이해를 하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아 천국 가고요. 할렐루야. 우리가 사는 행위는 복에 관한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죄를 짓거나 또한 착한 일하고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 주시는 복에 관한 것이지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갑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거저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십, 이십삼 절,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된 말씀 보면요, 그 강도가 예수님 십자가에 달 때에 좌우편에 달렸지만은 그 우편 강도가 그 예수님한테 그런 영접을 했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 나라에 이를, 이를 때에 나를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자, 그 강도가 평생에 살인 강도가 무슨 선한 일, 착한 일을 얼마나 많이 했겠으며 얼마나 사람들한테 공경받고 존경받을 일을 뭘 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은요, 예수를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길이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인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예수님을 우리의 입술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말에 의하여 구원이 완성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아이티에스 복음방송을 시청하시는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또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시간도 저를 따라서 믿음의 고백을 하시면 하나님께서 값없이 은혜로 구원받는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축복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이 말씀의 고백에 의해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믿음의 선물을 값없이 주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천국 가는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 제사가 헛된 것이고 그것이 값어치 없는 것이냐? 사람은 죽으면요, 오늘 말씀대로 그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기록된 말씀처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그 강도가 그 즉시 죽는 즉시 함께 낙원에 천국에 간 것처럼 사람은요, 죽으면요, 그 영혼이 그 즉시 천국이나 지옥을 갑니다. 그래서 이 지구상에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에 만약에 아버님이 소천하셔서 돌아가셔서 그 기일에 제사를 지낸다. 그러면은 그 영혼이 만약에 온다 그러면은 당연히 제사를 드려서 아버님한테 효도를 해야 되겠지만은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혼이, 그 당사자의 혼이 그 제사를 지낸다 해서 그 영혼이 오질 않기 때문에 제사는 헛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그 아브라함 품에 안겼다고 말씀을 해요. 그래서 그 부자는 지옥의 불에 들어가고 나사로는 천국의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지옥에 있는 그 부자가 저 멀리 보니까 천국에 있는 나사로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에게 손끝에 물 한 방울이라도 묻혀서 나의 혀를 좀 적재해서 나 좀 서늘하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불 속에서. 그랬더니 거기에 나오는 말씀은 너와 나 사이에는 큰 구렁이 있어서 큰 그 구렁이 있어서 오고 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이나 지옥에 가면 그 영혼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왕래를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또 간청을 합니다. 죽은 사람을 보내서 우리 살아있는 지구상에 있는 그러한 아들, 딸들을 보내서 보여주면은 그들이 이곳에 오지 않도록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간청을 할 때에 또한 대답을 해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지 아니하면은 설령 죽은 자가 살아났다 할지라도 그것을 믿지 아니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은요 들음에서 나고요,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기는 줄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제사는 그 드리는 것은, 제사 지내는 것은 우상이요 헛것이며 그것을 가장한 귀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귀신 마귀가 부모의 조상의 그러한 형상으로 가장을 해서 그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요 우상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우상의 제물, 제사 음식을 먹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는 것은 사람의 생명을 가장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만약에 제사를 지내거나 고사를 지내거나 우상을 섬기는 데 가서 그 믿는 사람이 함께 거기 가서 참석해서 그 우상의 제물, 음식을 먹고 나고 나누는 것을 한 차례 보는 것을 볼 때에 안 믿는 사람들이나 믿음이 초신자들이나 이런 분이 볼 때 뭐라고 생각을 하겠냐. 아, 하나님과 뭐 귀신은 다 똑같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모든 신은 다 똑같은 것이다. 모든 종교는 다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는 그러한 판단 속에 만약에 믿는 사람이 그 우상의 제물을 제사상에 가서 함께 먹고 마실 때에 아, 제사 지내는 것도 상관이 없구나, 괜찮구나, 이러한 마음을 갖게 돼서 그 믿음이 약해져서 믿음에 떨어지기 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또 이 시장에 파는 것은 묻지 말고 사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대구시장에는요, 헛 제사밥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실질상 제사를 지내지 않는 음식이지만은 그 제사밥을 먹으면은 재수가 좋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나갖고 실상은 그런 그 음식을 팔, 팔 때에 만약에 배고픈 사람이 그것을 음식을 먹을 때는 묻지 말고 그냥 시장에서 파는 것은 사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 생활할 때에 바른 신앙생활 하라고 권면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경이 신약 성경 중에요, 로마서를 읽으면은요, 이 교리에 아주 확고한 확실한 그러한 교리가 정립이 됩니다. 또한 이 고린도 전후서를 잘 읽어서 이것을 습득하시면요, 믿음 생활하는 데에 아주 큰 은혜가 임합니다. 고린도 전, 고린도 교회에는 많은 문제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우상의 제물, 간음의 문제, 또 교파의 문제, 이러한 문제, 또 부활이나 이러한 모든 문제, 헌금의 문제, 또 이 은사에 대한 문제, 이러한 문제가 상당히 있던 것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문제를 문답식으로 해서 사도 바울이 딱 정립해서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전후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요, 이 고린도 전후서를 잘 마스터하시고 이렇게 배우시고 익히시면요, 신앙생활에 가장 모범적이고 백 점짜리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고린도 전후서를 잘 읽으셔서 믿음의 생활을 잘 하셔서 이 땅에 살면서도 정말 은혜 가운데 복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갔을 때도 모범적인 믿음 생활을 하셔서 잘했다 칭찬받는 그러한 알맹이 알고 그러한 신앙생활의 열매를 거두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은혜와 긍휼과 사랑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명절을 맞아서 이 나라의 민족이 우상을 섬기는 이 나라 민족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백성이 나라의 지도자부터 모든 평민에 이르기까지 우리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국가가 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이 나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